안녕하십니까. 예보관 박영년입니다. 십육 시 위성 영상입니다. 서해상에 위치한 고기압의 영향으로 전국에 맑은 날씨를 보이고 있고 중국 중부와 북부 내륙에서 발달한 구름대가 동진하고 있어 내일 아침에 서해안부터 점차 구름이 많아지겠습니다. 오백 헥토파스칼 일기도입니다. 우리나라는 중국 동안으로부터 중국 북부지방까지 자리하고 있는 기압능이 들어있으며 오늘은 계속 기압능의 영향을 받아 대체로 맑겠습니다. 내일 낮부터는 중국 중남부에 형성된 양의 와도 이류역이 접근하여 남쪽 하층 기압골의 발달을 지원하겠고, 이후는 다시 몽골 남부에 위치한 한기를 동반한 기압골이 동남동진하여 접근하면서 북쪽에서 지상 저기압의 발달을 지원하겠습니다. 칠백 헥토파스칼 일기도입니다. 우리나라는 건조역에 들어있으나 중국 남부에서 북부지방으로 남서류가 강하게 유입되면서 습윤역이 발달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중국 동해안과 서해상에 고기압이 자리하고 있어 습윤역이 동쪽으로 확대되지 못하고 약화되고 있습니다. 이 습윤역이 기압골 전면에서 강화되는 남서 내지는 서풍을 타고 유입되어 내일 밤에서 모레 새벽 사이에 전국 대부분 지방에 영향을 주면서 비 또는 눈이 오겠으나 기압계가 존활하고 습윤역의 폭이 좁아 강수 지속시간은 짧겠습니다. 팔백오십 헥토파스칼 일기도입니다. 상층 기압능의 지원을 받아 서해상에서 하층 고기압이 강화되고 있어 오늘 우리나라는 대체로 맑은 날씨가 되겠습니다. 내일은 몽골 남부와 중국 중남부에 위치한 남쪽과 북쪽 기압골이 접근하여 영향을 주겠으므로 전국이 차차 흐려져 충청남북도와 전라북도는 오후 한때 비가 조금 오는 곳이 있겠고, 밤에 서해안부터 비 또는 눈이 시작되어 늦은 밤에는 전국 대부분 지역으로 확대되겠습니다. 기온이 낮은 중부 내륙과 경북 북동 산간에는 내일 밤부터 모레 새벽 사이에 눈이 다소 많이 쌓이는 곳이 있겠고, 전국적으로 비 또는 눈이 얼면서 미끄러운 곳이 많겠습니다. 지금까지 기상청에서 전해드렸습니다.